마주치는 곳마다 정이 넘치고 웃음이 피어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보령의 전통시장인데요. 오늘 찾은 곳은 현대시장입니다. 함께 가보실까요? 현대시장은 보령시 대천동에 자리 잡고 있는데요. 오랫동안 지역민들의 경제를 책임진 가운데 현재에는 오십여 개의 점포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현대시장은 천구백칠십 년대 대천천을 매립하면서 들어선 시장이며 현대상가를 중심으로 구성된 매력적인 시장입니다. 인근에 있는 한내, 동부, 중앙시장과 상권을 형성하고 있는 현대시장은 잡화점, 농수산식품, 식당 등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부시장과 맞닿은 골목에는 유독 건강원이 눈에 띄었는데요. 한 곳, 두 곳 모이다 보니 건강원 골목이 형성됐는데요. 골목 가득 건강함이 가득했습니다.
음, 약초 향을 맡으니까 벌써부터 기운이 넘쳐나는 것 같은데요?
작지만 알차고 매력적인 감성을 주는 현대시장은 앞으로도 정성과 신뢰로 고객들에게 명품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소소하고 따뜻한 정감을 느낄 수 있는 현대시장은 역사와 전통을 지켜가며 우리들의 삶 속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보령시 지역경제 활성화 프로젝트 보고, 먹고, 사고, 쓰리고 보령 전통시장. 여러분, 현대시장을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